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일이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인생의 앞날을 예측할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자기 경험과 지식을 토대로 자신의 현재 상황을 고려하여 미래를 계획하고 설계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 미래와 앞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자기 생각과 계획대로 일이 잘 진행될 때 우리는 자연스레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은 자칫 교만으로 이어져 결국은 삶의 주인을 자기 자신으로 여기게 만듭니다.
우리는 내일은 고사하고 오늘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도 모르는 연약한 인간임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우리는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에 현재가 중요합니다. 지금 자신의 상황이 모든 면에서 여유롭고 안정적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래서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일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느낄지라도 우리 인생은 언젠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할 것이고 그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어 죄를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이 땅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고 육신의 생명이 끝나면 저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반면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지 않으며 자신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면할 수 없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애써 외면하고 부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의 날이 언제 임할지 모르기에 지금 믿음으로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언젠가 필연적으로 죽음이 다가올 것을 알면서도 죽음을 준비하고 죽음 이후에 펼쳐질 삶을 대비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러나 한 번은 반드시 죽게 되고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받게 되기에 우리는 지금 죽음을 준비하고 지금 심판에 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담긴 우리 미래를 위해 지금 예수 안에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적혀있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을 위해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죽음 이후에 닥쳐올 심판을 위해 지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연약하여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적혀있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을 위해 지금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